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선생님 어떻게 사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숨 안 쉬어졌을 텐데 어떻게 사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안아드렸어요. 그냥 안아드리고 선생님 남들은 저보고 털털 털고 일어나래요. 근데 저는 안 일어나져요.
네.
그래서 제가 어머님 저도 안 일어나졌어요. 그리고 남편하고 걷던 산책길 저 못 갔어요. 시간이 지나야 돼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선생님 보고 힘을 얻어요. 선생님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고 이제 헤어졌던 적이 있었는데, 예수 믿으면 털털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 아픔은 털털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을 때 저는 기도 못하고 남들이 기도해 주셔서 제가 이만큼 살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남편분이 어떻게 하늘나라에 가신 거죠?
예, 저희가 이제 2009년에 8월 말일자로 이제 그 다니던 교회를 사임하고 저희 가족여행을 갔었는데요.
예. 예.
그때 이제 교통사고로 저희가 남편만 다치고 저희들은 괜찮았고요.
예.
네, 그렇게 해서 구급 119 차가 오고 이제 큰 병원으로 옮겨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큰 병원으로 옮기게 됐어요.
예. 예. 그 운전을 남편분이 목사님, 다른 지인이 하시고.
예. 아니요, 다른 지인분이 하시고요. 예, 예, 예.
사고 후에 그럼 바로 장기기증을 결정을 하신 건가요?
사고 후에 이제 저희가 병원으로 옮겨졌고요.
네.
저희 이제 그 서울에 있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옮기고 난 다음에 한 이틀인가 3일 후에 장기기증을 바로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게 저희 그 형님 지인분께서 이제 아들을 잃으셨는데, 그때 이제 장기기증 못한 게 내도록 후회가 되셨다고 하면서 이제 저희한테 권유를 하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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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 아버님도 이제 동의를 하셔서 저희가 이제 기증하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뇌사가 된 거죠. 뇌사 판정을 받으시고.
네, 네. 뇌사 판정이 아니면 기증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뇌사 판정 돼서 이제 됐는데, 사실은 거기서부터는 좀 <laughs> 잘, 네, 네.
네. 그렇죠. 나라면 어떤 결정을 했을까라고 저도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보게 되는데 금방 결정하기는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이제 저 혼자였으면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 부모님이 또 말씀해 주셨고, 또 그게 또 좋은 일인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예, 하게 됐어요.
네. 네.
근데
당시 사모님 나이가 젊으셨죠? 아유, 정말.
35살이었어요. 예.
아이들은 몇 살이었어요?
아이들은 큰 아이가 7살, 아, 9살, 작은 아이가 7살이었어요.
아이고.
너무
얼마나 막막했을까 싶은데 어떠셨어요?
네.
되게 그때 상황은 사실 좀 백지 같다라고 해야 될까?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사실은 그 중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생각들이 좀 이렇게 멈춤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네네.
그렇게 지냈던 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어리다 보니까
그렇죠.
그지.
좀 이제 아이들이 내가 없으면 아이들이 어떻게 되나? 뭐 이런 고민들도 되게 많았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아버지의 사망을 어떻게 잘 받아들일 수 있었나요? 어땠나요?
이제 그때 이제 그 같이 계신 분이 아빠 살 거라고 그랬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분이 아빠 살 거라고 했는데 왜 아빠 안 살았지? 막 이런 얘기들 할 때 있었어요. 그러고 이제 되게 많이 사실은 가족이 기도회 하면서 되게 많이 울기도 하고 그랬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저에게 조금 이제 천국에 대한 소망을 저한테 주기도 했었죠. 이제 정말 예배만이 저에겐 살 길이었어요.
음.
<laughs> 예배 아니고서는 견딜 수 없었고, <laughs> 아니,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이사를 가고 첫 번째 예배 드리는 그때에 제 옆자리에 어떤 권사님이 앉아 계셨었어요.
네.
근데 그 권사님이 이제 제가 사실 예배당 들어가는 자체가 눈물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겠죠.
그 권사님이 저 옆에서 이제 제가 이제 예배 시간 내내 우는 것을 보시고 저한테 이제 끝나자마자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혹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남편이 천국을 갔다고 말씀드렸더니 그 권사님이 자기 남편도 전도사였는데 천국을 갔고 지금 두 아이들 잘 자라서 이 교회에 장로로 있다.
네. 네. 네.
그러니 그게 저한테 너무너무 위로가 됐었던 거예요.
위로가 됐. 네.
그래서 그 권사님이 그 한마디가 사실은 하나님이 제가 딱 그렇게 된 상황 가운데 저에게 예배해 주신 분이 아닌가, 저에게 너를 위로한다 하시면서 옆에 있게 해주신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네.
그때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어떤 기도가 나오던가요?
그냥 눈물 되게 많이 흘렸어요.
그랬겠죠.
그러니까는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그냥 그 자체가 앉아있는 자체가 되게 눈물이어가지고 <laughs> 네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울다가 이제 한순간 제게 드는 생각이 사람들이 내가 과부여서 우나? 뭐 이런 생각이 제 속으로 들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 제가 어쩔 때는 진짜 예배에서 주신 말씀 때문에 너무 기뻐서 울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너무 감사해서 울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너무 슬퍼서 울기도 하는데 사람들은 내가 과부여서 우나라고 생각하면 어떡하냐고 제가 이제 그만 울고 싶다고 했었는데 저에게 너가 채울 눈물의 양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는 이제 그만큼 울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항상 예배에 감격도 있고 또 감사함과 그 은혜 때문에 하여튼 좀 많이 울고 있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네.
눈물이 끝이 없죠. 근데 막상 예배로 버티고 눈물로 기도하고 하지만 이제 냉정하게 현실을 봤을 때 너무나 어린 두 아들이 있잖아요.
네.
막막하셨을 것 같은데 생활면에서도.
네. 제가 이제 그 남편 그 일을 겪고 나서 겪기 전에 사실은 그 이사 가는 문제가 있어서 그 이사 문제 때문에 이제 이력서를 넣었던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제가 남편 장례 치르고 한 달 반 정도 지나서 거기에 이제 취업이 돼서 들어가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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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업이 되셨군요. 네.
그것도 정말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그때 그곳에 가게 하신, 그러니까 이사 때문에 가긴 했지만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줄 모르고 사실은 이사를 한 거고 또 그다음에 그 이제 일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한 거라서 그렇게 이제 취업이 돼서 일을 했고 사실은 일하느라고 조금 그 책임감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잊어버릴 수 있었던 시간이기도 하고 또 있을 때는 잊어버리고 집에 돌아가면 또 눈물바람하고 <laughs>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도 누가 돌봐줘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은 저희 이제 고모님이죠. 아이들한테는 고모님이고 저한테는 형님인데 형님이 저희 아이들을 어렸을 때 돌봐주셨어요.
네네. 예.
그래서 돌봐주시고 또 저희 어머님이 또 아이들 저녁을 챙겨주시고 이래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고모 집 갔다가 할머니 집 갔다가 저희 집 돌아오고 그래서 뭐 학교가 아침엔 저희 집에서 학교 가고 이렇게 이제 그런 시간들을 보내서 주변 사람들의 아이들이 붕붕 떠다닌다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돌봐주시고. 네.
그래서 너무 아이들이 붕붕 떠다닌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는 아이들을 키울 수 없겠구나 싶어서 파트타임으로 전환을 해서 아이들을 좀 돌보니까 아이들이 좀 진정되더라고요.
네. 그래요.
안정을 좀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또 생활을 했었죠.
그렇죠. 왜냐하면 내 엄마가 있는 거와 아무리 고모이고 할머니지만 또 엄마와는 분명히 다르거든요.
네. 네. 네.
예. 어떻습니까? 그 아이들이 사실 내가 아이들을 위로해 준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이 부모를 위로할 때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이런 일을 겪고 나면 어떠셨어요?
네. 저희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그다음에 중학교 3학년인가? 뭐 이때 제 생일날이었어요.
네.
근데 퇴근해가지고 들어왔는데
네.
저희 집이 사실 좀 좁거든요. 한 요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다 의자를 놔두고요.
어. 네.
들어오자마자 저보고 거기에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더니 앉았더니 큰아이는 피아노 치고 작은 아이는 클라리넷을 불고 해가지고 남편이 이제 생전에 좋아했던 You Raise Me Up을 틀어주는 거예요.
네. 어머.
그러면서 이제 제가 들으면서 엄청 <laughs> 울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두 아이가 되게 많은 노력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저희 집에 보면대 없는데 클라리넷 선생님한테 보면대 빌리고 클라리넷 선생님한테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해줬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저한테는 아이들이 자라면서 생기는 큰 위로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겠죠. 네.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 만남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작년도에 남편이 천국에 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 이제 제가 고등부 맡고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고등부 아이의 엄마셔요.
예.
근데 정말 최근이네요.
네.
최근에 그 교회 횡단보도에서 만났어요. 저를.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예배 끝나고 나오고 어머님은 이제 들어가시는 중에 만났는데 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선생님 어떻게 사셨어요?
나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숨 안 쉬어졌을 텐데 어떻게 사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안아드렸어요. 그냥 안아드리고 선생님 남들은 저보고 털털 털고 일어나래요. 근데 저는 안 일어나져요.
네.
그래서 제가 어머님 저도 안 일어나졌어요. 그리고 남편하고 걷던 산책길 저 못 갔어요. 시간이 지나야 돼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선생님 보고 힘을 얻어요. 선생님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고 이제 헤어졌던 적이 있었는데 예수 믿으면 털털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 아픔은 털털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주변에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을 때 남들이, 저는 기도 못하고 남들이 기도해 주셔서 제가 이만큼 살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있었고요. 또 최근에 저희 교회에서 장기기증, 남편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장기기증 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 자녀가 9살, 7살이에요.
어휴, 똑같네요.
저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장례식만 다녀오긴 했지만 제가 십몇 년을 살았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냥 제 사는 모습 좀 얘기 나누고 싶고, 근데 아직은 이제 막 그러셔가지고 얘기 나눌 새가 없어서 말씀 못 드렸는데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십몇 년 살아온 제가 그냥 이렇게 있는 거가 그분들한테는 위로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럼,
이런 일을 겪으셔서 이런 일을 겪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위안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족이나 배우자가 먼저 가신 분들, 특히나 급하게 준비도 안 되어 있는데 헤어진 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사실은 주님이 저희 앞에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 저의 직장도 그렇고 또 아이들의 문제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주께서 앞에서 인도해 주시는 그 느낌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그렇게 홀로 되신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다. 그 얘기 하거든요. 기존에 누릴 수 없었던 특별한 은혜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들을 바라보고 또 주님 바라보시면 주님이 주신 은혜, 그 은혜 때문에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 때문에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네.
그래서 주변에서 또 기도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것도 또한 감사한 일이긴 해요. 그래서 감사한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숨이 안 쉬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 숨이 안 쉬어진다는 얘기가.
아예 없는 상태처럼 하얗게 되고요. 숨이 안 쉬어질 때는 그냥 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멈춤하고 있다가 보면 또 숨 쉬어지고. <laughs>
그렇죠.
네.
어떻게 하다 보니 사라졌죠.
네, 근데 그게 이제 주의 은혜예요. 제가 살아가는 게 제가 주님이 전부라는 말밖에는 할 수 없고 제가 살아가는 모든 게 주의 은혜였던 것 같아요.